네, 이번에는 김완선.
네. 김완선이 몇 살이요?
잠깐만요.
음. 이 사람 몸이 안 좋은 걸로 보, 보이는데.
육십구 년 오월 십육일이요.
음.
많이, 많이 나이가 많으시구나.
음, 음. 음. 이분이 그렇게 몸은 좋지는 않으신데 올해는 그냥 몸으로 약간 치이는 격이고, 이분 우울증이 있거나 아니면 백 퍼센트 몸으로 몸이 좀 안 좋으셔요. 근데 어쨌든 지금은 제이의 전성기를 좀 누리지 않을까 싶어요.
아, 그래요?
네, 내년 올 하반기부터 내년에는 운기가 틀려져서 이 사람이 조금 바쁘고 움직일 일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이분은. 이분은 몸 관리만 잘하시면은 그래도 내 인지도는 갖고 가신다 소리가 나올 것 같아요. 몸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편치는 않으셔요.
음.
<clears throat> 음.
이런 분들이 이제 박수홍 씨처럼 음, 가족들한테 좀 이제 돈 같은 거를 좀
네네. 음, 음, 음. 이분은 촌, 응, 응, 응.
갈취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? <laughs> 아무튼 그렇게 돼서 돈을 많이 날리셨는데 이게 인복이 없는 거예요?
앵벌이지 뭐 그렇게 따지면 앵벌인데. 예. 네네.
아니면 가족들 복이 없는 건가?
인복도 없고 이분은 주위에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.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주위에 사람을 많이 두려고 하지를 않으셔요. 그리고 되게 성격 자체가 내, 왜 저기 뭐야 내성적이기 때문에, 그리고 나를 드러내기를 싫어하는 사람이다 보니까, 그리고 이 사람 자체는 사주를 안 받지만은 막말로 따지면 부모 복도 없고 형제 복도 없다. 그래서 그러니까 나 홀로 가야 되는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네.
그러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혼자 사는 게 훨씬 낫다.
그렇죠. 예.
그 지금 시집도 못 갔잖아요.
네네네네. 못 갔지.
갈 수 있을까요? 언제, 언제쯤 갈 것 같아요?
이분은 그냥 혼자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, 혼자 사시는 게 낫다.
그냥 예, 연애만 하시고 결혼은 하지 마시고 그냥 혼자 사시는 게 내 그러니까 정신 건강이랑 육체 건강이랑 금전 건강이랑 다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분은 결혼을 하시면 분명히 금전도 생각하고 몸도 안 좋아질 것 같아요. 이분은 혼자 나 홀로 그냥 프리하게 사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좋아하신다면 연애만 하시는 것도 제일 좋, 권한다면 연애만 하시는 게 제일 현명할 것 같아요.